아, 음, 내가 지금 주차장에 차를 빼고 와가지고 잠깐 꺼놨더니, 아, 자, 인수분해 방식. 공통인수 찾아서 인수분해했어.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이니까 x는 영 또는 x는 이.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 어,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두 근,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, 요 또는을 안 쓰면 다 틀린다. 반드시 써야 돼. 중요한 거고. 하나 더 할까? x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사다. 그럼 너희들 크로스 뭐 이렇게 하잖아. 근데 인수분해 이제 이렇게 해도 되잖아. 일하고 사 하냐? 일, 사인데 둘 중에 하나 빼기. 빼기 삼이니까 여기가 빼기, 여기가 더하기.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그럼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이니까 x가 빼기 일이거나 또는 사다. 이렇게 써야 된다. 오어 쓴 거야, 오어. 음. 예제 한번 볼까? 이 차 방정식 x제곱 빼기 팔은 이엑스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었어. 이렇게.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거의 두 근을 a, b라고 할 때 두 근을 빼라. 단 a가 b가 아, 자, a가 b보다 좀 크다. 뭐 그 얘기고. 그러면 x제곱 빼기 팔은 이 엑스. 저 녀석을 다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한 다음에 문제를 풀 거야. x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팔은 영이 되고 인수분해 할게. x, x, 이하고 사. 둘 중에 하나 빼기. 빼기 팔이니까. 근데 빼기 이니까 여기가 빼기, 여기가 더하기. 요렇게 되겠네. 그지? 그래서 x는 빼기 이거나 또는 x는 사. 이렇게 해서 근이 두 개가 나왔는데 그 두 근을 a, b라고 하기로 했어. 근데 a가 b보다 크다며. 얘가 크잖아. 얘가 a네? 얘가 작으니까 이 새끼가 b네? 음. 그럼 a는 사, b는 빼기 이. 그러니까 a 빼기 b는 사에서 빼기 이를 또 뺀다. 그래서 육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지? 뭐 이 쓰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? 덧셈 뺄셈 조심하고. 이해되죠?